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문화, 심리, 사회, 연애 현상을 알려드리는 상담 심리학 박사 권영찬 교수입니다. 이번 시간에 우리 노래하는 젊은 철학자 이찬원님 소식입니다.
풍등 이찬원.
우리 이찬원님 오늘 에스비에스 엠 더쇼에서 일 위 후보로 올라왔습니다. 사전투표 일 위를 했기 때문인데요. 자, 과연 누가 누가 올라가 있을까요? 더쇼 초이스입니다. 탑쓰리 이찬원, 스테이시, 트립입니다. 자, 오늘 여러분들 지금 실시간 투표 많이 해주시면요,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 이찬원님이 일 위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럼 먼저 우리 이찬원님 한 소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풍등 이찬원.
오늘 특히 우리 이찬원님 멋진 한복, 개량 한복을 입고 풍등 노래를 전국 노래자랑에서 불렀습니다. 그리고 그 녹화가 끝나자마자, 그 녹화가 끝나자마자 서울로 와서 우리 에스비에스 엠 더쇼를 촬영하고 있습니다. 오늘 이찬원님 이왕 이렇게 바쁘게 온 거 찬스님들 실시간 투표 물론 계속하고 있을 겁니다. 자, 마지막으로 힘을 내 주시기 바랍니다. 이찬원님 에스비에스 엠 더쇼 풍등으로 일 위 꼭 차지해야 됩니다. 일 위 화이팅! 어? 일 위라고요? 이 소식 전해드릴 수 있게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